네, 시작합니다. 1번 볼게요. 1번 let 봤어야 돼. 그럼 목적어, 목적격 보어. 목적어가 뭐뭐 하다 능동관계니까 let 사용 동사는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죠? 다음 2번 해석해보면 hers 소유 대명사야. 뭐를 받는 거야? 네, 그녀의 soccer ball을 받는 게 맞죠? 이상 없고요. 3번 보면 3번의 주어가 부사절 이하의 she가 되겠습니다. 근데 얘는 감정 동사에서 나온 현재 분사야. 그럼 지금 해석을 해보면 그녀가 이 감정이란 원효를 불러일으켜요. 감정을 느껴요. 감정을 느끼는 게 맞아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아니라 pp frustrated가 오는 게 맞죠. 됐습니다. 정답 처리했고 4번 보면 네, 4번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맞죠? 네, 여기 네, 목적 없습니다. 다음 5번 보면 알고 있어야지. Keep A from 뭐예요? 동명사. A가 동명사 하는 것을 막다. destroying 이상 없습니다.